낙낙아, 휴식이란 뭘까?
네? 휴식은 뭐 딴 거 없죠. 한 손에 카메라를 하나 들고 나의 삶을 촬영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laughs> 어, 어. 그게 휴식이야?
뭐든지 자기가 결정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남에게 선보이고 이 상대방들이 그거 휴식 맞다 하면 그게 휴식인 거죠.
어. 아, 그래. 상대방이 정하는 거네, 나의 휴식은.
모든 일은 자기가 결정할 수가 없어요, 원래 혼자서.
아, 넌 뭐하니 근데?
근데 없어졌어요. 형님한테 그 SD카드 하나 그 주려고 하는데
그냥 신용카드 선물해주면 안 돼?
제 여자친구한테 신용카드 하나 줬거든요.
와, 안 긁히는 거?
네, 그 이뻐가지고 그냥 그거.
<laughs>
아, 혹시 다음에 그 안대 같은 거 하나 쓸 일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안 돼, 나 한 개만 줘. 어, 안 돼. 이거 내 취향이라 가지고. 정남아, 그 샤크 거기 있나?
예, 형님, 저 옆에 앉아 있어요.
네 옆에 앉아있나? 샤크 정남이 진짜 좋아하네.
저러다 조만간 물려요.
<laughs> 야, 그러면 오늘 낙낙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휴식을 해야 되겠다.
아, 무슨 형님 휴식 안 한다면서요.
<laughs> 해야 되겠다.
아, 지금 저를 알아볼 필요 없고 지금 정남형을 빨리 알아봐서.
아, 정남이는 쟤는 별로 안 알고 싶어. 아, 쟤 자꾸 같이 샤워하자 한다니까.
형님 다 알고 있어요.
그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수면인데 형님한테 주면 안 되겠어요.
수면 안 돼?
네, 정남형이 어떻게 쓸지 모르겠어요.
왜? <laughs> 아, 빵형 채널은 진짜로 나의 기록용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일부러 그 신나는 음악도 안 깔고 내가 그냥 평소에 좋아하는 류의 그런 걸 하고 하는 거지 뭐. 브금 어떻게 바꿀까? 신나는 걸로 바꿀까? 그 내가 줄라는 느낌, 네 영상 하는 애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잖아.
형님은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 쪽을 원하고 있어요, 형님은.
난 분위기 쪽을 원하고 있잖아, 당연히.
예. 근데
근데 독거노인 같은 게 문제잖아 지금.
형님이 그 다른 유명 브이로거들을 봅시다. 그 나오는 사람들이 자, 막 쌩얼이다 하는데 그게 진짜 쌩얼이겠습니까? 형님은 진짜 리얼 찐텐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난 리얼로 그냥 자고 일어나서 바로 나오지 그냥. 머리도
거기서 분위기 있는 음악을 깔아버리니까 니마 그강을 건너지 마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자꾸 지금.
까치집. <laughs>
독거노 지금 주위에 사람 없어가지고 반려동물과 함께 일생을 보내는.
난 너무 행복한데.
그러니까 형님만 행복한 거예요, 지금.
<laughs>
다른 사람들은 입으로는 웃고 있지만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는.
아니 난 눈에서 눈물이 안 흘러 이제.
우리가 그렇다니까.
네가 눈물이 흘러. 이분.
저희가 브금과 샤크를 씻을 때 와, 통곡의 눈물을 흘렸어요, 진짜.
<laughs> 아, 샤크 씻을 때?
아, 진짜.
아, 샤크 씻을 때 왜 통곡의 눈물을 흘? 샤크 씻으면 기분 좋잖아. 샤크 씻으면 기분 좋지.
그치?
아, 봐요. 고기 피하잖아요. 쟤도 지금 알고 있어요.
아, 나도 그럼 비비크림을 바르고 그런 음악을 깔면 된다?
그렇지? 형님 봐봐요.
세팅을 하고 해라.
다 씻어요.
야, 어, 어.
세팅을 다 하고 나서 그 상태에서 살짝 헝클이는.
아,
그래야 그 감성에 맞지. 진짜로 안 씻고 진짜로 새집 지어 있고 이러면은 다 세팅 다 하고 나가도 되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헝클린 상태에서 침대에 누워요.
응, 응, 응.
그리고 카메라를 틀어요. 아, 잘 잤다. 이게서 시작이죠.
아, <laughs> 그러면 빵형 다음 컨텐츠 정했다. 오랜만에 꾸미고 싶어졌습니다. 나 옛날에 일할 때처럼 정장 입고 풀 세팅하는 모습.
풀 세팅을 해요, 형님.
어.
맞네. 풀 세팅하고 집에만 계속 있어요.
<laughs> 아, 정남이 너는 나의 빵형 채널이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니?
줏대가 없어요.
나가. 야, 근데 윤기 진짜, 야, 갤럭시 카메라 좋다.
네, 좋아요, 형님.
와, 이건 네 얼굴엔 윤기가 하나도 없는데.
어?
<laughs> 네, 얼굴엔 윤기가 하나도 없는데.
포근하네.
아닌데. 저 산유국인데.
사뉴고 <laughs> 나기지리아, 사우디 나가라비아, 낙타르.
낙타르가 제일 마음에 드네.
낙타르.
낙타르가 제일 마음에 드네.
낙타르. 오케이, 오케이. 낙타르. 낙타처럼 먹어주면 안 돼? 한 번만.
<laughs> 근데 먹방 싫어한다고.
아, 진짜 싫어요.
<laughs>
<laughs>
남 먹는 거 보기 싫어요.
남 먹는 거 보기 싫은데.
본인 찍는 것도 싫어하는데.
대리만족 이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데리버거는.
저는 불고기 버거 좋아합니다.
야, 이번에 맥도날드 그거 한국 사장 바꿔가지고 빵 바꿔가지고 진짜 맛있더라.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더라.
저는 삐에로랑 햄버거 시켜 먹기로 했거든요.
어. 어.
니 뭐 먹을 건데 했는데, 와, 저는 삐에로한테 그렇게 정확한 발음이 나온 거 처음 들었어요.
뭐?
Double quarter pounder cheese!
<laughs> 비싼 거 먹네.
자기가 계산 안다는 거 알았거든요.
어.
형, 돈 많이 벌면 저도 고용해주세요.
니 너무 비싸, 몸값이.
삐에로처럼 할 거면 저도 할게요. 출근 시간 마음대로 하고 퇴근 시간 근데 정규 있으면 돼요.
니 내보다 더 늦게 퇴근하잖아. <laughs> 그럼 내가 좀 개이득이긴 한데. <laughs> 보통 제가 11시에 퇴근하면은 낙낙이는 새벽 1시에 퇴근합니다.
네,
집에 들어가면 눈치 보인다고. <laughs> 엄마 눈치 보인다고. 형은 한의사인데.
맞아.
<laughs> 형은 한의사인데 자기는 지금 낙낙이라고.
맞아.
<laughs>
아, 근데 형님 안 한다면서요, 이번 어디 휴식 컨텐츠.
아, 갑자기 니 보니까 하고 싶어졌어. <laughs> 그 맛있어서 하는 의미니 아니면 아니 무슨 의미니? <laughs> 아니 무슨 의미야 그거. 아, 나 병원 가야 된다. 야, 나 병원 갔다 올게.
맞다.
나 병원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형님.
갔다 올게.
형님 차도 잘 보고 있지.
아프지 마요.
도토 점보. 저는 지병으로 인해 지금 병원에 왔습니다. 병원 갔다가 돌아올게요. 오늘 휴식하는 날이니까 병원 또 와야 돼요.
Hi. 샤크? 뭐 그렇게 날 쳐다보고 있어.
간식도 되게 잘 먹었어요.
간식 잘 먹고. 네. 나 이제 필요 없어? 샤크? 이제 형아 필요 없어, 샤크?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래서 낙낙님 휴식이란 뭔가요? 예? 나 지금 이게 맞나 싶다. 이렇게 찍고 있어야 되는 게 맞나 싶다. 편집하려면 또 일인데도 오늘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고.
좋은 모습이네.
뭐든 해야지. 아니, <laughs> 이기지 말고 나한테 자꾸. 자, 오늘 휴식 여기서 끝. 저 이제 일하러 갑니다. 휴식 끝. 뭐 한 건 없네. 병원 갔다 오고 낙낙이랑 얘기하고 정남이 밥 먹는 거 찍고 샤크 찍고. 샤크 아빠와도 이제 아무 그게 없어. 이 형들이 잘해줘. 때리지 않았어. 이제 몰래카메라 확인해봐야 되겠다.
치지 마세요.